오늘도 자전거 좀 탔습니다. 아, 어떻게든지 두 시간은 걷든지 뛰든지 자전거를 타든지 예, 유산소 운동이든 근육 운동이든 반드시 하루에 한 번은 하려고 하거든요. 지금 아, 아침 공복 체중이 구십오 점 오였어요. 그리고 현재 밤에 저 먹는 걸 조절하지 않습니다. 먹는 건 다 먹고 구십오 점 사예요. 백 그램인데 먹는 걸 다 먹었기 때문에 사실 아침 공복 체중이 더 중요한데 아침 공복 체중보다 밤에 다 먹고 난 체중이 덜 나가기 때문에 어, 오늘 먹는 걸 밤에 이제 운동했으니까 그래서 저는 물이고 과일이고 먹는 건 다 먹고 있거든요. 그렇게 생각한다면 먹는 걸 다 먹고 나서 어, 아침에 구십오 점 오 이하로 내려간다면 진짜 감량이 된 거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잘하고 있습니다.